스타킹 리뷰 전문 채널, 채널 S 돌아왔습니다. 우리 채널 S 오랜만에 또 열혈 구독자님께서 특별히 리뷰 요청을 해주신 스타킹을 가지고 왔습니다. 후원금까지 입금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또 감사합니다.
아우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비너스 스타킹인데 제가 비너스 매장 가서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. 네, 그렇게 포장까지 해주셨어요.
오.
자, 리얼로 한번 뜯어볼게요.
음.
근데 원래
음.
우리 S님께서 요청해주신 게 이 스타킹이 원래 아니었는데, 원래 100데니아짜리 스타킹을 리뷰 요청을 해주셨었거든요. 그 제품이 없어가지고 이거밖에 없었어요. 그리고 오히려 이게 가격이 더 비싸. 요거는 이제 패키지에는 2만원으로 되어 있는데 비너스에서는 10,000원에 판매를 하더라. 자, 80데니아가 기본 불투명, 100데니아로 넘어가게 되면은 거의 그 혹한기 때 착용을 해도 괜찮을 만한 스타킹인데, 요거는 80데니아 되겠습니다. 우리 S님들은 피부가 비치는 투명 검수를 좋아하시죠?
네, 맞아요.
네네네. 요건 뭐 바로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누차 강조를 드리지만 스타킹은 이게 또 바지 입듯이 훌러덩 그냥 발을 집어넣으면 정 사이즈가 안 나오니까 꼭 발끝에 탁 껴서 착용을 해주셔야 정 사이즈가 나온다는 사실. 이 기본 80데니아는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불투명은 아니지만 그래도 원단이 늘어나면서 약간 원단이 조금 살짝 비치는 정도. 80데니아급 스타킹들은 다 요래요. 역시 이게 촉감도 괜찮고요. 탄성을, 요거는 여기 좀 많이 여유가 있네요. 남네요, 여기 살짝.
네.
기본 80이지만 이렇게 뭐 특별하게 기능성이 좀 있다거나 그런 스타킹은 아닙니다. 네. 근데 이제 가격은 원래는 2만원, 50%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네. 10점 만점에 점수 한번 또 매겨보겠습니다.
저한테는 좀 커서 그런 건지 일단은 탄력이랑 이런 건 다 좋은데 사이즈가 7점.
사이즈는 7점.
음.
네.
근데 탄력은 괜찮아. 9점?
탄력 자체는 9점. 촉감이나 이런 건 좀 어떠실까요?
촉감?
불투명으로 갈수록 좀 약간 그래요. 촉감이.
요거는 6점.
촉감 자체는 6점.
음.
자, 가격이 10,000원. 10,000원은 어떠신가요?
저는 좀 약간 부담?
부담된다?
음, 음.
당연히 부담되지. 10,000원인데. <laughs> 그러니까 스타킹인데 10,000원짜리, 그러니까 이게 가격에 마지노선이 있어요.
스타킹이잖아. 음, 맞아요. 한 3,000원에서 4, 5,000원까지는 괜찮은데 10,000원 이상 올라가면 조금 약간 부담? 음.
이게 오프라인에서, 맞아요, 맞아요.
소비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.
소비자 입장에서 이게 이제 오프라인에서 판매를 할 때는 그 매장 마진이랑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, 뭐 발끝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.
맞아요.
발끝 부분은 뭐 기본 불투명이라서 이게 뭐 누드토다 아니다 이제 이런 거를 판별하기는 조금 그래요. 뭐 하지만 근데 발끝 부분의 원단은 이게 만약에 투명 원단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경우에는 누드로 봐도 괜찮아요. 근데 이제 불투명이라서 티가 안 날 뿐인 거지. S님께서 리뷰 요청해주신 80데니아, 원래 100데니아 스타킹인데 그 제품이 없어서 80데니아 스타킹을 직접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. 다음 이 시간에도 재밌는 스타킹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